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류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구일 목요일 선투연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금리 환율 모두 상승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파월 일월 고용 예상 뛰어넘는 호조, 필요하다면 더 큰 폭으로 금리를 인상하겠다고 어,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하지만 인플레이션이 잡히고 있다는 사실은 인정을 했고요. 어, 물가 상승률 목표를 이 퍼센트로 어, 유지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미국 에프이디의 파월은 금리를 더 올릴 수 있다고 하지만 이미 인플레이션이 잡히고 있기 때문에 금리를 크게 올리기는 어렵고 연말로 갈수록 더 하락으로 방향을 잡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외국인이 은행주를 쓸어 담고 낙폭 과대주를 줍줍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금리 인상으로 어, 은행이 막대한 이익을 얻었는데요. 자, 외국인의 매수로 코스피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천안, 안성 이어서 원주까지 지방 분양이 급냉하고 있습니다. 어, 원주, 평택, 안성, 천안, 음성의 미분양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자, 수도권과 가까운 지방에 미분양이 늘고 있는데요. 결국 정부는 미분양 대책을 내어놓게 될 것입니다. 자, 특례 보금자리론 초반 흥행 일주일 만에 십조 원을 넘겼다고 하는데요. 자, 특례 보금자리론의 인기로 구억 이하의 거래가 늘고 있습니다. 시차를 두고 구억 이상의 거래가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 혹한기의 분양 완판 초읽기라니 금호건설의 강릉교동 올림픽파크가 어, 낮은 분양가 중도금 무이자 효과로 어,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어, 평당 천사백오십육만 원이면은 뭐 분양가가 어, 주변 시세에 비해서 그렇게 낮다고 보여지지는 않는데요. 어, 아무래도 어, 핵심 지역에 또 이렇게 새로운 아파트이기 때문에 인기가 높다고 보여집니다. 자, 강릉시 교동 아파트의 인기가 상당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둔촌 주공에 눌려서 매수가 실종되었다. 강동구 고덕 신축 십억이 깨졌다고 하는데요. 자, 인근 중개업소들은 급매물이 소진되면서 집값이 바닥을 찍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집값 반등 어, 기대로 집주인들이 매물을 다시 걷어들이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자, 현재는 매물을 거두어들이고 급매물이 소진되면서 바닥을 다니, 다지는 상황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규제 풀린 송도 지금 집값이 바닥인가? 갭투자 수요가 꿈틀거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어, 인천 연수구 송도동의 최근 갭투자 사례를 이렇게 언급을 했는데, 어, 지금 매매가와 전세가의 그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같이 이루어졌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좀 갭투자로 보기에는 어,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 갭투자는 기본적으로 전세가가 상승하는 시기에 하는 것이죠. 지금은 송도 갭투자는 입주 물량이 많아서 어, 위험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실수요로 보여집니다. 전세 만기가 먼 물건은 전세 만기가 빠른 물건보다 매매가가 낮습니다. 그래서 실수요자가 만기가 먼 전세 낀 물건을 미리 싸게 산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갈아타기를 위한 목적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언급된 송도동 더샵 엑스포 십 단지인데요. 자, 지금 사십삼 평형 전용 백십오에서는 육억 팔천에 거래된 사례가 없습니다. 어, 육억 팔천에 거래된 사례는 오히려 훨씬 더 작은, 어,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에, 어, 삼십이 평형 거래가 있었던, 있었던 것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좀 기사 내용에 오류가 있지 않나 그런 판단이 듭니다. 자, 그리고 또 언급되었던 송도동, 송도 더샵 센트럴시티 같은 경우도 지금, 어, 매매가도 하락을 하고 있지만 전세가도 더 빠르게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갭 투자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인데요. 어, 자, 여기에서도 뭐 십일월 달에 매매가 사억 구천오백, 십이월 달에 전세가 사억 천에 거래된 사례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부동산 지인을 통해서 본 인천 연수구 기간별 수요 입주 물량입니다. 보시면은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과 후년에도 모두 초과 공급이기 때문에 송도를 갭투자로 들어가는 투자자는 거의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무주택 실수요자나 갈아타기 수요가 싼 가격에 미리 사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올해는 이상 고온 현상 때문에 제주도에, 어, 유채꽃이 활짝 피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어, 제주도에 봄이 오고 있는데요. 어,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과 세계 경제에도 봄이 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갈만한 여행지를 검색하니 스페인을 가라고 했고, 어, 그 이유까지 이야기를 하는, 어, 에이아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런던 공항에서 세 시간 내로 떨어진 곳으로 여행 일정을 짜달라고 요청을 했고요. 어, 챗봇이 즉석에서 어, 해변을 고려한다면 스페인 말라가, 그리고 산과 호수를 찾는다면 프랑스 안시로 떠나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자, 앞으로 에이아이로 인해서 검색 시장에 큰 변화가 생길 것으로 보여집니다. 인간의 선택이 에이아이의 판단에 도움을 받는 그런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자, 재건축 날개를 달았지만 시큰둥한 일기 신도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혜택을 받으려면 공공기여를 해야 되는 조건 때문인데요. 주민 의견이 다르면은, 어, 늦어질 수도 있고, 어, 특별법 직후에도 매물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자, 가장 중요한 것은 사업성이죠. 네, 그래서 뭐 초과이익 환수라든지 뭐, 어, 공공 그 기여 이런 것들은 어, 사업성을 악화시키는 것입니다. 이런 조건들이 없어진다고 하면, 어, 앞으로 어, 좋은 반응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삼 년 이월 구일 목요일 선투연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